안녕하세요. 시연티비의 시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엄마가 어디 가셨거든요. 근데 조금 이따 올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치킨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치킨을 시켰는데 한번 개봉만 할게요. 제가 충전이 별로 없어가지고. 일단 첫 번째 치킨무 나서겠습니다. 치킨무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떤 역할을 하시고 있나요? 아, 네, 저는 치킨이, 어, 먹고 있, 치킨을 먹고 있는데 너무, 어, 뭔가, 어, 심심할 때.
위아래로 시원한 거예요.
근데 콜라는 많이 마셔. 콜라는 아니고. 그럴 때 쓰는
이제 각자 일부러 지금 걷는데
치킨무입니다. 또 나와주세요. 콜라님. 아, 네, 저는 어, 목 막힐 때 먹을 콜라입니다. 아, 이거 없어요, 이거. 아, 또! 오늘의 주인공 두 분을 모셔왔습니다. 근데 오늘의 주인공 두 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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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 양념치킨과 프라이드 치킨입니다.
노란자가 이런 건 맛만 보지.
와! 아, 네, 여기까지 할까요? 일 분 너무 짧나요?
어, 눈치 보는 거 봐.
먹고 싶다. 지금 엄마 없어요.
아, 먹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먹을까요? 아, 너무 더워요 지금. 머리를 묶을게요. <sighs>
아우, 이거 뭐, 뭐, 미치죠, 이거.
얼마나 맛있겠어요.
아, 근데 저 산딸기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렇게 양 볼에 다 묻히고 옷에 막 물들고 이렇게 먹어야죠.
근데 한번 열어보긴 할 거예요. 받침대 없나? 없네요. 받침대가 없어요. 소금. 소금이 있고요. 어, 패땡땡땡에서 시켰는데 여러분 눈치채셨죠? 페리카나.
와, 이걸 앉은, 앉은 자리에서 다 먹은 거예요?
저거 다 먹었어요?
패땡땡땡에서 시켰어요. 페리카나.
또 뭔가를 발견했어요.
딸기향 연속이에요.
열어.
그렇죠.
치킨 메이. 어, 일단 후라이드 치킨. 전 반반을 좋아해요. 반반.
또 짠 사람 없었지?
그래서 계속 반반을 시켜요. 치킨 시킬 때마다.
아니,
근데 제가 엄청 오랜만에 먹는 거라서 너무 좋아요.
다 사놓고 먹으려고 그랬는데.
먹을까요?
여러분, 다음 편에서는 치킨 먹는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곧 나올 거예요.